안녕하세요. 복지사랑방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관한 영상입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은 장애인에게 공공 일자리를 제공해서 사회참여 촉진과 소득 보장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은 만 십팔 세 이상의 미취업 등록 장애인이 해당됩니다. 모집 인원은 작년에 비해 이천 명이 확대된 약 삼만 천오백 명을 모집합니다. 근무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까지 일 년간 근무하게 됩니다. 일자리는 일반형 일자리, 복지 일자리, 특화형 일자리로 나눠지며 각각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일반형 일자리는 동주민센터 등에서 행정 업무를 지원하는 업무를 하게 됩니다. 복지 일자리는 장애인 복지관 등에서 사무보조, 환경도우미, 디디케어 등 총 사십일 개 종의 직무 유형 중에서 적합한 직무 유형을 선택해서 하게 됩니다. 마지막 특화형 일자리는 발달장애인 특화 사업과 시각장애인 특화 사업으로 나눠집니다. 발달장애인 특화 사업은 요양시설 등에서 요양보호사 보조 업무를 하게 되고, 시각장애인 특화 사업은 경로당 등으로 순회 안마 서비스를 하게 됩니다. 유형별로 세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우선 일반형 일자리는 미취업 등록 장애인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주 사십 시간 근무하는 전일제와 주 이십 시간 근무하는 시간제로 나눠서 모집합니다. 월 이백육만 원, 월 백삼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표를 참고하세요. 복지 일자리는 미취업 등록 장애인과 특수교육기관 재학생이 해당됩니다. 월 오십육 시간 근무하며 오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특화형 일자리는 요양보호사 보조 업무와 출장 안마 서비스 모두 주 이십오 시간 근무하며 월 백이십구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모집 시기는 올해 십일월부터 십이월 중에 있으며 지방자치단체별로 각기 다르기 때문에 시군구청 동주민센터 모집 공고를 참고하세요. 참여자 선정은 소득 수준과 장애 정도, 참여 경력 등의 선발 기준과 면접을 진행한 후에 고득점자 순으로 선정됩니다.
선발되면 접수 기관을 통해서 개별 안내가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방자치단체별로 모집 시기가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 모집 공고 참고하셔서 취업하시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복지사랑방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복지정보를 안내받으시면 좋겠습니다.